이바라기 노리코 이웃나라 언어의 숲 중에서 대사전을 베개 삼아 선잠을 자면 너는 왜 이제야 왔니? 하고 윤동주가 부드럽게 나를 꾸짖습니다. 정말로 늦었지요. 하지만 무슨 일이든 너무 늦은 건 없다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. 젊은 시인 윤동주, 1945년 2월 후쿠오카 형무소에서 옥사. 그들에게는 광복절, 우리에게는 항복절인 8월 15일이 오기 겨우 반년 전 일이라니. 아직 교복 차림으로 순결을 동결시킨 듯한 당신의 눈동자가 눈부십니다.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그리 노래하며 당당히 한글로 시를 썼던 당신의 젊음이 눈부시게 밝고도 쓰라립니다. 나무 걸터에 앉아 달빛처럼 맑은 몇 편의 시를 서툰 발음으로 읽어보지만 당신은 조금도 웃지 않으시네요. 어찌할 수 없는 일, 이제 앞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? 갈 수 있는 데까지 가고 또 가서 넘어진다 하여도 쌀이꽃 들려.